네, 앞서 복음법률가회 그 변호사님들 또 학자님들이 이 사건이 왜 문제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명료하게 또 이렇게 잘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 상식적으로도 어긋나고 또 헌법에도 명확하게 어긋나고 파장도 우려된다, 이런 부분들을 <clears throat> 이렇게 잘 이렇게 좀 통일성을 유지하면서도 다양한 관점으로 여러분께 이렇게 좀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구두로 설명드리지 못한 부분은 자료집에 이렇게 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대법원은 이 땅의 최고법원이지만 대법원도 법률 아래에 있고 또 양심이 지지하는 정의와 진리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대법원이 헌법과 법률 위반하고 또 양심이 지지하는 정의를 위반하면 우리 국민들께서, 주권자인 국민들께서 우리 대법원을 헌법과 법률과 양심을 가지고 꾸짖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 발제문 80페이지 보시면은 이 사건 대법원 판결의 가장 좀 사실은 어처구니 없는 부분은 건보공단의 지침에서 사실혼을 인정하려면 혼인의사로 부부공동생활 유지하고 있다, 이런 인후보증을 요구합니다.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서로 확인해주면 됩니다. 핵심이 혼인의사 부부공동생활인데 이 사실혼을 정의할 때 이 혼인의사를 싹 빼버리고 그냥 뭐 동거부양 협조 정조 의무 발생하는 경제공동체, 이 동거부양 협조 정조 의무도 사실은 사실혼에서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판결문에서 혼인의사의 공동체를 싹 빼버리고, 예? 동성결합과 사실혼이 똑같다고, 이런 정말 헌법과 법률도 위반할 뿐만 아니라 상식에도 어긋나는, 그냥 가장 사실은 대법원, 이 나라 대법원 판결이 엉터리 판결이다 라는 비난을 자초하는 판결이 초래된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 법을 만든 헌법 삼권분립 위반이다. 원인이 뭐냐라는 것인데요. 법원 안에 그동안 이념지향적인 학회들이 성장했었습니다. 지금 운동을 했던 분들을 중심으로 우리법 연구회가 오래전에 만들어졌는데 그렇게 안 컸어요. 그런데 노동법 연구회라는 좀 큰 조직을 만들었습니다. 근데 서울대 노동법 학회랑 매달 한 번씩 만나면서 지금 뜻을 같이 했습니다. 근데 이 서울대 노동법 학회가 굉장히 노사균형적이 아니라 친노동적인 사회주의적 가치를 갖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10여 년쯤에 국제인권법 연구회라는 걸 만듭니다. 이름이 좋으니까 대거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1회, 2회 전부 성소수자 보호하는 세미나를 개최했어요. 그 대회의 대표회장이 김명수 대법원장이 됩니다. 그러면서 좀 있다가 여성운동을 한다고 하면서 여성법 연구회가 아니라 갑자기 느닷없이 젠더법 연구회를 만듭니다. 그 젠더법 연구회 출신이 최근에 대법관이 됐습니다. 이런 네 이념성 학회에 가장 이론적으로 활발한 조직을 주도한 분이 김선수라는 변호사였는데 문재인 대통령 때 대법관이 돼서 공교롭게도 이 사건의 주심을 맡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냥 그동안에 활약한 이 이념적 학회의 영향력을 동원해서 잘 알지도 못하는 분 동의를 얻어서 지금 전원합의체 판결을 내려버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엉터리 판결의 주위에는 강력한 사회주의적 경향을 가지고 있는 이념학회들이 존재하고 있다. 근데 문제는 판결에 지지한 분들 중에 교회 다닌다는 자칭 교인들이 상당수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성경에 명확하게 반하는 동성애 성전환을 지지하는 판결문에 어떻게 교인들이 이름을 올릴 수 있단 말인가? 그건 해외의 교회가 성경을 이성으로 비판하면서 성경 말씀을 자의적으로 해석하는 자유주의 신학에 지배되면서 서양 교회가 전부 동성애를 지지하는 쪽으로 넘어갔고, 학회란 학회는 서양 학회나 세계적인 학회는 전부 동성애를 옹호하는 쪽으로 가버린 반해서 한국만 지금 성경 믿는 신앙 잘 유지하고 있는데, 이 성경 믿는 신앙 전달해 준 만주의 존 로스, 마포 삼열, 남장로교 뿌리로 올라가면 스코틀랜드 장로교회이고, 오늘 이 자리에 또 스코틀랜드 장로교회 후예이신 또 인요한 목사님이, 의원님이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 스코틀랜드에 우리 감사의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제 스코틀랜드도 비평 허용하면서 동성애자 목사 안수하는 그런 교단이 돼버렸기 때문에 우리가 스코틀랜드도 도와야 합니다. 지금 목회적 지도를 기독법관들에게 철저히 못했던 것이 사실은 이 사건의 결정적으로 아픈 점입니다. 대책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사법적 대책이 없습니다. 입법 대책은 있습니다. 국회가 법 만들면 됩니다. 좀 시간이 걸립니다. 공단 이사장께서 지침에 사실혼 확인서 판결을 요구하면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좀 공단 앞에 가셔서 공단 이사장은 지침을 바꿔라 운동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보건복지부 장관이나 대통령이 규칙이나 고시에서 동성 배우자는 제외한다. 요거 넣어주면 됩니다. 만날 때마다 장관을 만나시거나 대통령을 만나시거나 규칙고시 대통령령 개정에서 동성결합 파트너는 건보료의 배우자에서 빼다, 제외한다, 그 조항을 넣어달라고 요구하시면 됩니다. 장기적 대책이 있습니다. 법원 안에 이념학회 있으면 안 됩니다. 서로 몰려다니면서 변론을 하지 않고 학회에서 사건 변론을 하면 재판이 변론권이 침해돼요. 우리도 전부 해산돼야 됩니다. 학회 해산하면 공부는 어떻게 하냐 그러는데 공부는 스스로 하면 되지요. 논문 찾아서 뭘 끼리끼리 몰려다니면서 합니까? 법관은 자주적으로 독립적으로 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좀 목회적 지도를 강화해야 합니다. 법관들한테 꼭 물어야 합니다. 동성은 어떻게 생각하는지. 둘이 물어야 합니다. 목회자님들이 물어주셔야 하고 우리 동료 성도님들이 물어주셔서 이 시대를 위해서 시대사조에 서지 말고 성경에 서서 이 나라의 성경적 진리와 가정을 지키는데 용기 있게 헌신해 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학회에 가입했는지 꼭 물어가지고 정신 차리고 학회 나오고 복음법률가에 가입해 달라고 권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